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부터는 이 회 이천이십삼 학년도 삼월 전국연합 주요 문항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이 시간들이 여러분 정말로 집중해서 알차게 보내셔야 되기 때문에 스스로 다른 걸 하고 싶은 욕구나 좀 졸린 것들을 잘 참아가면서 어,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함께 첫 번째로 풀는 문항은요, 삼십일 번입니다. 자, 삼십일 번은 빈칸, 한 단어 빈칸 자리인데요. 의외로 또 이 문항이 녹록치 않을 때가 있거든요. 근데 쌤이 이 문항을 선정한 거는, 자, 기본적으로 그 말씀 드리기 전에 저번 일 회에서 우리가 빈칸 추론 삼십일 번, 사 번까지는 어떤 팁이 있다 그랬죠? 빈칸이 포함된 문장을 보자. 포함 문장을 먼저 읽자 그랬죠. 그리고 목표를 찾아야 되니까. 그리고 두 번째 뭐였죠? 분명히 빈칸에 대한 어떤 근거, 단서가 존재할 것이다. 요걸 찾는 연습을 해야 돼. 이거 저번에 한번 연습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십일 꺼낸 거는, 자, 여러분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빈칸 앞 뭐가 있습니까? not, 별표 세 개 치십시오. 이렇게 빈칸 앞에 부정어가 있는데 친구들이 글의 핵심을 찾아놓고 이 앞에 있는 부정어를 보지 못해. 그래도 지금 이 삼십일 번 같은 경우에는 빈칸 바로 앞에 not이 있기 때문에 좀 가시적으로 보이긴 하는데 때로는 주어를 부정해 버렸거나 아니면 어떤 rarely 같은 어떤 부사를 통해서 이렇게 부정을 살짝 감춰놓은 경우가 있거든요. 이럴 땐 여러분이 생각한 정답과 반대로 가셔야겠죠. 그러니까 A다가 아니라 not A다 라고 하면 여러분이 생각한 A 자리를 반대로 가셔야지 정답을 맞출 수 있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요거 조심하셔야겠습니다. 그래서 빈칸에 포함된 문장에서 뭐가 있는 경우, 부정어가 있는 경우는 특히나 우리가 조심을 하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 문항을 풀어보는 겁니다. 자, 그럼 빈칸이 첫 번째 문장인데요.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Free play 하면 뭐겠어? 자유놀이가 되겠지. 자유롭게 노는 거 되겠죠. 자, 노, 자유놀이에 어, nat- 어, 자유놀이라고 하는 거는 뭐다? Nature. 자, 굉장히 자연에서 할 수 있는 means. 자, 이거 조심하세요. 어, 단수인데 왜 means가 쓰였을까? 쌤, means에서 s는 뭡니까? 하나의 단수 명사로서 수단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유놀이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자연에서 어떤 수단이다. 뭐 할 수 있는 수단이야? 아이들에게 알려줄 수 있는 수단이죠. That 이하를 알려주겠습니다. 뭐 알려줍니까? 그들이, 그들은 앞에 있는 children 되겠네요. 아이들이 are not 땡땡땡 하지 않다는 걸 알려준대. 자, 그럼 우리가 찾아야 할 정보 뭡니까? 아이들이 이렇지 않다는 거를 뭐가 알려준다? 자유놀이가 알려준다는 거야. 그 자유놀이의 역할에 대해서 알아야겠죠. 그죠? 자유놀이의 역할에 대한 글이겠구나라는 걸 설명하는 거야. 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놀이에서 아이들은 어떻게 됩니까? Away from adults. 뭡니까? 어른들과 떨어지게 되죠. 어른들과 떨어져서 아이들 뭐 하게 된다? Really do have. 실제 동사는 have겠죠? 이 앞에 있는 do는 뭡니까? 이런 거 우리가 강조의 do라고 하죠. 뒤에 있는 have를 강조하기 위해서 아이들 뭐 하게 된다? Have control. 어떤 통제, 보통 아이들은 거의 부모님이나 선생님이나 주위에 어른들 도와주잖아. 근데 놀이란 걸 해보면서 어른들과 떨어져서 아이들은 have control, 스스로 통제력을 갖게 돼. 그러면서 연습하게 되는 거겠죠. 뭐 연습해? It is 뭐겠습니까? 앞에 있는 컨트롤이 되겠죠. 여러분, 대명사는 앞에 있는 명사 중에 어떤 걸 지칭하는지 정확히 찾으셔야 됩니다. 자, assert 하면 행사하다입니다. 행사. 그래서 그 통제를 갖고 그 통제를 어떻게 행사할지를 연습하게 해준 게 바로 뭐다? 놀이다 라는 말을 해주고 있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미 키워드가 나왔잖아. 그러니까 놀이라고 하는 건 아이들에게 뭐야? 중요한 키워드 뭐야? 통제력을 갖게 해준다는 거지. 그래서 그 통제력을 처음으로 살면서 비로소 내가 어떤 걸 컨트롤 해보고 그 컨트롤이란 걸 어떻게 장악하고 어떻게 행사할지 연습하게 해준다. 그러면 결국 통제권을 연습한다는 건 뭐겠어? 이 빈칸에, 자, 여기 밑줄 그으셔야 됩니다. 이게 단서야. 그죠? 여기에 단서 일이라고 적어 놓을게요. 통제권은 아이들이 반대로 오죠. 뭐 하지 않다는 거겠어? 답 뭐겠어? helpless, 시끄럽지 않다. 사교적이지 않다. complicated는 뭡니까? 복잡한이겠죠. 복잡하지 않은. selective 뭐겠습니까? 선택적인. 다 말이 안 되잖아. 뭐 하지 않다는 거? helpless, 무력하지 않다는 거. 너가 타인의 뜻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 이 놀이랑 하면서 네가 컨트롤 해보고 이 컨트롤 연습해봐. 이거는 너희들은 결코 그렇게 무기력한, 무력한 존재가 아니야 라는 거 알려주겠죠. 그게 답이 사 번이라는 걸 바로 찾을 수 있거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생님이 말하는 건 뭐냐면 너무 처음에 단서가 나왔다고 해서 바로 답으로 찍고 넘어가는 건 조심하셔야 돼요. 왜? 그래서 때로 뭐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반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이죠. 후반부에. 이거를 double checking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후반부를 빨리빨리 읽어볼게요. In free play, 자, 자유놀이에서 아이들은 배웁니다. 뭘 배우겠어? Make their own decisions. 이 걸리겠죠? 첫 번째, 스스로 뭐 하는 거야? Make decision. 의사 결정을 하는 걸 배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뭡니까? Solve their own problems. 그들이 가진 문제들 해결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자, 그리고 뭡니까? 세 번째 연결되겠죠? 만들어내고요. 그리고 follow rules. 어떤 규칙들을 만들어서 그걸 따르는 걸 연습하게 되고요. 그리고 또 연결되겠죠. Get along with, 어울리다가 되겠죠. 누구 어울리겠습니까? Others, 타인들과. 근데 어떤 존재로서? Equals, 동등한 존재로서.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 저번에 했었죠. Obedient, 뭡니까? 복종적인 혹은 rebellious 하면 뭡니까? 반항적인.
적인 subordinate 하면 그냥 부하야. 종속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다른 거 할 때는 엄마가 시킨 대로, 아빠가 시킨 대로, 선생님이 시킨 대로, 어른들 시킨 대로 따라간 느낌이라면 놀이에서는 이런 것들 연습하면서 뭐야? 여러 가지를 배울 수가 있는데 친구들과 어울리니까 뭐겠 당연히 동등한 어떤 파트너적인 입장이 되겠죠. 어떤 그대로 따라가거나 때로는 반항하는 부하로서가 아니라 이 말 되겠습니다. 자, 앞에 있는 문장을 조금 더 상술해 준 거죠. 자, in active outdoor play, 굉장히 활발한 적극적인 야외 놀이에서 아이들은요. 자, deliberately 하면 이 단어 좀 외울게요. 자, 일부러 의도적으로 뭐합니까? Those. 이 those 뭡니까? 부여하다, 주다는 겁니다. 뭘 줍니까? 스스로에게 뭘 줘? Moderate, 적당한 양의 amount 양이 되겠죠. 뭘 줍니까? 두려울 거. 놀이하면서 내가 왜냐면 처음으로 혼자 뭘 해보니까 두려울 거 아니야. 일부러 적당한 고의적으로 일부러 어느 정도의 두려움을 줘. 그러고 나서 they thereby 하면 그렇게 함으로써야. 그렇게 함으로써 뭔다? 배우게 됩니다. 그들은 아이들이겠죠. How to 이하가 목적어가 되겠네요. 어떻게 control할지 다시 한번 나왔네요. 자, 숙어 하나 배우겠습니다. Not only A, but also B가 되겠죠. 뭘 배우게 돼요? 어떻게 그들의 신체를 통제할 뿐만 아니라 어떻게 그들의 가지고 있는 심리적인 fear, 두려움도 극복할지를 배우게 된다. 자, 첫 번째 단서가 통제권을 배우게 된다는 거였죠. 여기가 이 문장이 뭐겠습니까? 두 번째 내용이 되겠죠. 밑줄 끄셔야겠죠. 아이들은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됩니다. 왜? 우리가 빈칸에서 뭘 채워야 됐어? 결국 자유놀이의 역할이라 그랬잖아. 이걸 배우게 된다고 했으니까. 다시 한번 통제. 여기가 바로 뭐겠습니까? 이 문장이 두 번째 단서가 되겠죠. 근데 첫 번째 단서와 두 번째 단서 내용 똑같잖아. 결국 컨트롤, 통제력을 배우는 거지. 아, 반전은 없구나. 왜? 이 이후부터 또 이거에 대한 상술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 정도 읽으시면 여러분은 답은 확실하게 helpless가 맞구나 하고 넘어가셔도 돼요. 이게 바로 문제를 푸는 방식입니다. 아, 반전 없구나. 그럼 나머지 것도 빨리 읽어버리거나 skip하고 넘어가 된다는 거죠. 이래야 여러분이 주어진 시간 이내에 풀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내용 정리를 위해서 그리고 끝까지 읽어볼게요. In social play, 사회적 놀이에서 아이들은 배웁니다. How to negotiate, 아, 어떻게 협상할 것인가 친구들과. 또 배웁니다. 이게 첫 번째 목적어겠죠. How to please others, 어떻게 남들을 please, 기쁘게 할지를 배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목적이네요. 어떻게 manage, 관리하고 어떻게 overcome 하면 극복하다죠.
때로 놀다 보면 화가 나잖아. 이걸 어떻게 managing하고 어떻게 overcoming 할 것인지 배운다고 합니다. 이 화라고 하는 게 뭐겠어? 앞 뒤에 있는 that 자리에서 꾸며주겠죠. That can arise. 생기는 거죠. 자, 뭐로부터? Conflict, 갈등으로부터. 놀이하다 보면 갈등 생기잖아. 이런 것들을 다 배우게 된다는 거야. 그래서 자, 마지막 문장에서는 여러분 조심할 것도 뭐냐면 이런 겁니다. 자, 여기에 표시해 놓으세요. None. 주어를 부정해서 부정 만들 수 있는 거야. 자, 그러면 none of these lessons can be taught. 자, teach의 수동태니까 뭐겠어? 배우다가 되겠죠. 우리 저번 시간에 tell, 말하다의 동사 듣다라고 해석해보라고 했잖아. 말해짐을 당하다가 아니라, 그러니까 가르침을 당하다 이상하잖아. 가르치다의 반대는 배우다죠. 그러면 이러한 교훈들, 이러한 레슨들은 아무것도 배울 수가 없다. 부정문 해석하는 겁니다. 뭘 통해서? Verbal means, 언어적인 수단. 위에서 말한 것들은 아무리 해봐도 말로나 가르칠 수가 없다는 거야. 그래서 이것들은 can be learned, 배워질 수 있다. 단지 뭘 통해서만? 경험을 통해서만. 이 경험이 뭐가 제공하죠? Which free play provide. 자유놀이가 제공하는 경험을 통해서만 배울 수 있다고 하는 거죠. 자, 답을 어떻게 풀어가는지 이 풀이 과정을 보셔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자유놀이 역할이었죠. 결국 뭡니까? 여기 역할 뭐였어? 아, 여러분 여기에서 먼저 스페이스 바 일시정지 누르시고 먼저 요약을 해본 다음에 다시 플레이 눌러서 이걸 비교해 보도록 합시다. 자, 됐습니까? 자, 쌤 이렇게 정리했거든요. 아이들이 스스로 상황과 문제 해결을 위한 가장 키워드 뭐였죠? 사실은 통제력이었죠. 통제력을 가지게 한다. 이 놀이를 가지게 한다. 이게 자유놀이 역할이었죠. 사실 가장 키워드는 이 글에서 컨트롤이야. 근데 컨트롤의 빈칸 뚫을 수 없는 이유는 뭘까, 얘들아? 그렇지. 쌤 체크해줬잖아. 두 번이나 나와버렸잖아. 그러면 뚫을 수가 없는 거야. 그럼 반대로 이 통제를 통해서 아이들은 뭐 하게 되겠어? 내가 not helpless 하구나라는 걸 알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 빈칸 뚫린 겁니다. 그럼 통제라고 뭐겠어? 결국 우리 스스로가 굉장히 무력한 사람은 아니구나라는 걸 알게 되는 거죠. 그래 답이 이게 되는 거죠. 이렇게 푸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이 문항 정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